자, 우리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거두절미하고 바로 본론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현재 삼성 인수 논의가 약간 나오고 있는 와중에 요런 기대감으로 현재 주가가 조금 상승하려고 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요런 움직임은 아마 다음 주부터 아마 본격적으로 반영이 될 것이다. 아직 뉴스에도 안 나왔고 현재 논의 단계니까 이제 기대감만으로 주가가 조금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야말로 이제 다음 주부터는 아마 급등 랠리가 지금 임박했어요. 지금 같은 경우 주가를 좀 누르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제 누르려고 하는 게 끝났다. 그야말로 이제 요번 주부터 다음 주까지는 한번 급등이 나올 것으로 예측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절대 팔지 마시고 현재 보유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왜냐하면 미국 나스닥이 이제 폭등하면서 다음 주부터 아마 상승이 시작될 거예요. 현재 조금 조정을 거치느라고 우리 주주분들께서 조금 마음이 안 좋으셨을 거예요. 막 한 번에 이렇게 폭등이 안 나와주고 조금 막 올랐다가 내렸다가 보합했다가 이렇게 좀 지루한 장세의 연속이었다. 이게 미국 경기가 안 좋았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오르지 못했다. 근데 뉴스까지 났죠. 자, 이렇게 미국 의회에서 부채 한도 합의에 관련해서 합의를 끝냈고 관련 법안까지 이제 곧 착수가 된다. 그렇게 되면서 미국 경기가 풀리는 것이 확정이 됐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음 주부터 커플링 현상으로 우리나라의 모든 종목들도 아마 다 오를 거다. 근데 요 삼성 인수 논의라든지 이제 급등 랠리가 임박한 모습을 보여주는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오르겠죠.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절대 겁먹지 마시고 대응만 잘하시면 수익 챙길 수가 있다. 근데 여러분들께서 약간 걱정하셔야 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 다음 주까지는 아마 일부 조정이 나올 것 같아요. 한번 주가를 쭉 뺀 다음에 올려 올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제 한번 주가가 쭉 빠질 거예요. 쭉 빠진 다음에 개미 털기 한 다음에 아마 주가가 올라갈 것 같아요. 이런 호재들 때문에 가만히 있으면 주가가 올라가면 이제 뭐 시장의 여의도 세력들이라든지 뭐 기관들이라든지 외국인들이 좀 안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개미를 좀 털고 가야지 자기들이 돈을 많이 벌 수 있으니까 아마 이번 주에 좀 조정이 나올 수가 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약간 긴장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어떤 식으로 조정이 나오냐면 오늘자 차트인데 이렇게 보합하다가 좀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줬잖아요. 근데 현재 고점 대비해서 주가를 조금 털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주가를 빼는 게 개미 털기 하는 전형적인 모습이라는 거죠. 요즘의 상승 패턴을 보면 상승한 다음에 하락한 다음에 상승한 다음에 하락한 다음에 상승합니다. 요런 패턴을 가는데 요번 트렌드 같은 경우는 한 번 더 뺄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쭉 빼서 개미 털기 한 번 하고 그대로 직행할 것 같아. 어떤 차트 흐름이 예측되냐면 상승했죠. 하락했죠. 여기서 한 번 더 뺄 거예요. 쭉 뺀 다음에 한 두 배, 세 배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요 차트 패턴이 제가 예측됩니다. 왜냐하면 호재가 많은 만큼 지금 아니면 주가를 뺄 수 있는 타이밍이 없어요. 다음 주에는 주가가 오르는 걸 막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시장에서 아마 개미털기를 할 수 있는 최적의 포인트는 요번 주다. 요번 주에 분명히 개미털기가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가만히 있다가 개미털기 하면 요 가격에서 삼십 퍼센트도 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손실 안 나려면 여러분들 이렇게 개미털기 할 땐 대응을 하셔야 된다. 일부 절반을 뭐 매도한다든가 매도한 다음에 저점에서 다시 매수, 매수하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대응하셔야 돼요. 이렇게 개미털기 하는 날 여러분들 정신 못 차리고 있다든지 뭐 시초에 못 지켜보다 보면 여러분들 가지고 있던 돈이 이제 박살 날 수도 있어요. 삼십 퍼센트 빠질 수도 있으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대응하셔야 된다. 오히려 절반 매도한 다음에 저점에서 다시 만약에 주운다면 여러분들 단타로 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단 한 주라도 가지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반드시 대응을 하셔야겠죠. 제가 주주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는데 요 관련해서 이렇게 조정이 나올 때 제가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게요. 아, 조정이 나올 것 같으니까 요 가격대 파시고요. 좀 떨어지면 요 가격대에 다시 주우세요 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가격대 다 짚어드릴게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절대로 손실 안 나게 제가 다 도와드릴게요. 오히려 이렇게 조정이 나올 때 십 퍼센트씩 수익 챙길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다. 자, 제가 알려드린 요런 정보들 가격대 대응책 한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여러분들 대응이라고 보내주세요. 대응책이 필요하신 분들은 대응이라고 딱 보내주세요. 대응이라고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조정이 나올 때 대응책 알려드리고 조정이 끝날 때 올라간다. 여러분들 이제 급등 랠리가 시작됐습니다 하면 급등 랠리가 다 오는 타이밍에 신규로 진입할 수 있도록 제가 신규 진입 자리까지 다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뭐 삼성 인수 논의라던가 이제 급등 랠리가 이제 미국 나스닥이 폭등했다라든지 여러 가지 호재만 있는 만큼 여러분들 지금 절대로 매도하시면 안 돼요. 매도하시면 안 되고 추가로 신규로 비중 늘려가실 생각 하셔야 됩니다. 조정이 나올 때 일부 매도했다가 저점에서 다시 주우셔야지 던져버리면 안 된다. 제가 여러분들 조정이 나올 때는 추가로 진입할 수 있거나 일부 손실이 나올 수도 있어요. 삼십 퍼센트 손실 이렇게 넉넉히 있다 나올 수도 있는데 이런 거 제가 대응책 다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손실 절대 안 나도록 제가 도와드릴게요. 개미털기 한다. 다음 주까지 개미털기가 나올 것이다. 절대 우리 주주분들 개미털기 안 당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게요. 여러분들 정신 못 차리고 있으면 어떻게 된다? 개미털기 당한다. 삼십 퍼센트 빠졌을 때 여러분들 잠깐 빠져나왔다가 저점에서 다시 주우면 수익 챙길 수 있어요. 근데 가만히 있다가 여러분들 이렇게 개미털기 당해서 여기 물려버리면 안 된다. 주가가 물려버리면 살아나기 어렵다. 한번 쭉 빠진 다음에 길게 보합할 거예요. 보합 이후에 오른다. 여러분들 지루할 거 아니에요. 개미털기 안 당할 수 있도록 제가 대응책 알려드릴게요. 자, 그러니까 대응책 궁금하신 분들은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여러분들 대응 대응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 소통방에 초대해서 여러분들 이렇게 조정이 나올 때 여러분들 빠질 수 있고 그 다음에 신규로 진입할 수 있는 매수 타점까지 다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럼 여러분들 이 종목 가지고 돈 벌 수 있습니다. 급등 랠리가 임박했습니다. 우리 주주분들 조정 기간 동안 참느라고 고생하셨어요. 이제 보합 끝났고 급등만이 남았다. 급등만이 나왔는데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거는 다음 주까지 일부 조정만 조심하자. 아시겠죠? 자, 우리 주주분들 대응책 받고 싶으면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대응이라고 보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주식 임태풍이 오늘 일 주년이에요. 일 주년 이벤트로서 우리 주주분들께 추천 종목도 하나 드리고 종목 분석까지 하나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추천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주식 임태풍 일 주년 기념 추천 종목은 바로 요겁니다. 과거에 여러분들 십오만 원까지도 올라갔었던 종목이에요. 근데 현재 지금 육만 원, 사만 원, 삼만 원 요 부근에 있어요. 삼만 원, 사만 원 부근에 있는데 최근에 이렇게 장대 양봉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움직일 준비가 끝났다라는 거죠. 조만간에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왜냐하면 과거에 십오만 원까지 갔는데 현재 삼만 원인데 이렇게 시장의 수급이 장대 양봉으로 이렇게나 많이 움직이고 있다. 요 종목 여러분들 다음 주까지 한 다섯 배 정도 오를 종목입니다. 한 달 동안은 대략 열 배 정도 상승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자, 요 종목을 제가 일 주년 기념 이벤트로 들고 왔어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서 일 주년 기념으로 제가 무료로 알려드릴 거다. 자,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이제 숫자 이라고 보내주세요. 제가 이 주년 될 수 있도록 응원하는 의미로 숫자 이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요 다음 주에 다섯 배, 그 다음 요번 달에는 열 배 상승이 나올 요 종목이 어떤 건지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릴게요. 뭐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숙고에서 고생고생하면서 발굴해낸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일 주년 기념 이벤트로 무료로 드리는 만큼 반드시 받아가서 수익 내세요. 자, 받는 법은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우리 임태풍 이 주년도 축하한다, 이 주년까지 잘 가보자 라는 의미로 숫자 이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주분들 제가 추천드린 요 종목으로도 수익 내시고 반드시 대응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